우리는 어, 지금 이제 산상수훈에서 어, 팔복을 했고, 그 다음에 세상의 빛, 소금 이 말씀을 나눴고, 율법과 예수님 또 참된 의에 대한 말씀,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제 몇 가지 예를, 여섯 가지 예를 들어서 구약, 그러니까 율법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시는 더 큰 의로움이 뭐냐, 이거를 이제 말씀해 주시는 대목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살인하지 마라, 이거를 주님은 이제 더 깊이 해석을 하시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뭐라냐면 외적으로 살인만 안 하면 계명을 지킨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예? 형제에게 노하지 마라. 미움을 가지고 분노하고 그 다음에 욕을 하고, 우리는 화가 나니까 화를 내고, 저 사람이 잘못했으니까 내가 화를 내지, 예? 저 사람이 끼어들었으니까, 운전하는데 끼어들었으니까 내가 화가 나서 쫓아가는 거지, 내가 어? 보복 운전하는 거지 이러는데, 예수님은 그게 뭐냐, 살인이라 이거예요. 살인. 그게 미움의 감정이고 마귀의 일이고 사람을 죽이는 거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중심을 보기 때문에 아멘 합시다. 껍데기만 아닌 척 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문제가 이게 복잡해지는 거예요. 사람끼리는 몰라요. 제가 웃으면서 샬롬 그러면 좋아하는 줄 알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속일 수 있죠. 사기꾼이 속일 수 있죠. 와가지고 사기꾼이 나 사기꾼이에요 안 그러고 친절하게 하고 막 말하면 사람이 넘어가요. 근데 하나님은 중심을 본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살인, 내가 안 찔렀어요, 창으로 안 쐈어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 네 마음에서 뭐가 나오느냐, 이거를 하나님이 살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맥락에서 이제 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신약성경 육 페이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이 이제 오늘의 말씀인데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런 말씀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이 말씀 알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살인에 대해서 깊은 해석을 주는 이 맥락에서 예수님이 이제 두 가지 실질적인 예를 들어서 마음의 이 자세, 마음에서 나오는 거, 이거를 하나님이 보신다, 이거를 적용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읽은 두 구절은 첫 번째 예인데 뭐냐? 제사 예물을 드리는 예배자가 등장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예수님은 예배의 상황에 대해서 이런 살인의 문제를 다루시는 겁니다. 예배와 살인, 뭐가 안 맞는데 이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제단에 나와서 예물을 드리는 일이 뭐냐? 예배잖아요.
제단에 나와서 그 당시에 이제 예물을 드려요. 제물도 드리고 뭐 여러 가지. 그게 이제 제사, 예배인데 우리는 신앙에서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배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잖아요. 신앙의 중심은 예배입니다. 그럼 아멘 그러죠. 하나님의 예배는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이란 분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가장 순수하게 집중적으로 예, 표현하는 게 예배이기 때문이에요. 아멘 합시다. 예배는 뭐예요? 여러분이 예배 드릴 때 딴 일을 안 하잖아요. 예배 드릴 때는 딴 거 하면 안 되잖아요. 딱 다 스톱이에요, 스톱. 내가 학생인데 평소에 공부하는데 예배 때는 공부를 하면 안 돼요. 여러분 부, 주부가 뭐 어? 요리하는데 예배 때는 요리를 하면 안 돼요. 다른 건 다 스톱이에요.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예배에 몸만 앉아 있는 건 예배가 아닙니다. 와가지고 내가 앉아가지고 딴 생각하고 있어. 예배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걸 표현하는 거예요. 왜 찬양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왜 말씀을 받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왜 예물을 드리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걸 표현하는 거예요. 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절대적인 사랑입니다. 왜? 하나님이 절대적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는 이 다른 것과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컵을 사랑해요. 아, 이거 귀한 거야. 근데 이 사랑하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비교가 안 됩니다. 다른 게 하나님 자리에 들어오면 우상이 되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내가 하나님 대신 뭘 딱 높이면 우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마음과 뜻과 힘과 모든 걸 다해 사랑해야 하는 분. 그래서 나의 존재 전체를 가지고 가장 먼저 온전히 사랑해야 할 분이 하나님이시고, 아멘 합시다. 그거를 표현하는 게 예배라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런데 예수님은 뭘 말씀하시냐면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이제 예배를 드리기 위해 제단에 나와서 예물을 누가 드리려 그러는데, 이 상황은 이제 구약의 어떤 제단 상황, 제단이 있고 예물 드리는 예배의 상황인데, 예배, 예물을 드리려고 하다가 이미 성전에 들어온 거예요. 예배를 드리려고 그래요. 제단 앞에까지 왔어요. 예물을 드리려고 하는 찰나입니다. 다 이제 내 차례가 된 거예요. 근데 거기서 그 제단 앞에서 예물 드리려 하다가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게 생각이 나거든. 예물 드리려는데 생각이 난 거. 어? 내가 형제 누구하고 뭐가 지금 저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구나. 이게 생각이 나거든. 그러니까 너 형제에게 잘못을 네가 범해서 그와의 관계가 깨져 있고 화해가 필요하다. 이게 생각이 나거든. 예? 여러분, 이게 생각이 나는 게 뭐냐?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지금 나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해서 예배를 드리려고 그러는데 어? 생각이 나요. 어, 그 형제가 나한테 원망을 하는 상황이구나. 그렇게 되겠구나. 관계에 문제가 있구나. 이게 생각이 나거든. 그러니까 이게 생각이 나려면 우리는 한 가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예배를 드리기 전에, 예배를 드리기 준비하면서 자기 자신과 주변을 돌아보는 마음과 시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배를 드리러 왔어요. 어, 시간 막 맞춰가지고 막 뛰어와가지고 그냥 예배 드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기 전에 자기를 살피라 이거예요. 주변을 살피라는 거예요. 성찬에, 성찬을 뗄 때도 그 말씀이 나오잖아요. 자기를 살피고 이 떡을 먹고 이 포도주를 마실지니. 자기를 살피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예배 드릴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예배가 아니라 자기를 살펴라. 그렇게 할 수 있는 시간과 마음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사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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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셔야 깨달을 수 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람이 스스로 못 깨달아요. 아이큐가 높다고 깨닫는 게 아닙니다. 성령이 역사하셔야 돼요. 결국 성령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고 맞춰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합니다. 내 마음과 삶을 살펴주시고 깨닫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며 성령을 인정을 할 때 성령께서 이제 마음을 빛을 비춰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진리가 뭔가, 이게 사소한 부분까지 깨달아지게 되면 그걸 위해 기도를 하고 은혜를 구하는 이 겸비한 태도가 필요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고 예배를 위해 준비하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준비가 없어요. 그냥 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예배 시작, 이렇게 하면 이 부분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은혜가 임해서 어 잠깐만, 내 형, 내 형제 아무개, 아무개가 나한테 원망을 할 상황이네 깨달아지거든. 예수님 뭐라면, 그러면 그냥 그대로 네가 제단 앞에서 예물을 드리는 일을 진행하지 말고 계속하지 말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예물을 제단 앞에 두라는 거예요. 제사 행위를 일단 멈추라는 거예요. 멈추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나서 다시 제단 앞으로 돌아와 예물을 드려라. 중단했던 예배를 이어가라, 이 말이에요. 자, 이 말을 적용하면 지금 여러분 벌떡벌떡 일어나서 다 가버려야 돼요. 어? 잠깐만. <laughs> 그러고 다 가버려요. 그런 상황인 거예요. 말도 안 되죠. 어, 예배 드리다 어디가? 근데 이제 그렇게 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 말을 깨달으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게 중요하다. 왜 그러느냐? 여러분, 그래야만 제단에서 드려지는 나의 예물, 예배가 열납되지 못하는 헛된 게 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하, 예배가 헛될 수 있구나.
우리는, 예? 우리는 예배를, 예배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시간이 돼서 내가 앉아 있으니까 예배다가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보실 때 예배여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드렸기 때문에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이거는 예배다 인정해야 예배인 거예요. 예, 형제가, 형제와 나 사이에 원망 갈등이 있어요, 지금. 그걸 알면서도 그걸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무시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형제와 나 사이에 원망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내가 알아요. 어, 뭐가 불편해. 근데 뭐 까짓 거 아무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무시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마음이 불편해. 아, 안 좋은데, 그런데 참으면서 에이 몰라, 예배를 드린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 예배는 아무리 외적으로 형식과 절차 내용이 흠잡을 게 없어도, 모든 게 볼 때 근사한 예배 같아도, 아무리 내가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 사랑합니다 열렬히 고백하며 헌신을 해도, 열심히 찬양하고 뭐 봉사하고 다 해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받으실 수가 없는 부적절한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이 부분을 다 우리가 놓치는 것 같아요. 아, 예배에만 집중하자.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세요. 예, 예? 다른 게 중요한 게 있다 이거예요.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형식으로 많은 사람이 함께 드리는 예배라 할지라도, 예배를 드릴 때 백 명이 모이고 천 명이 모이고 뭐 많이 모일 수 있죠. 근데 그 예배라 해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와 그렇지 못한 않은 예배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그걸 가르쳐주는 대표적인 예가 가인과 아벨의 제사입니다. 가인의 제사, 아벨의 제사. 가인과 아벨은 형제입니다. 같은, 네? 아담의 후손이고, 그러니까 뭐 민족이 다른 것도 아니고 나이가 뭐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둘 다 남자고, 그러니까 다 예배 조건이 비슷해 보여요. 같은 비슷한 때에 비슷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물론 뭐 양이고 곡식이고 차이가 있지만, 근데 하나님은 가인과, 창세기를 읽어보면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 가인의 예배라 그러니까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 반면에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습니다. 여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가인과 제물이에요. 아벨과 제물. 그러니까 하나님은 각 사람의 마음과 존재를 먼저 보신다는 거예요. 아멘. 가인을 먼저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제물을 평가하시는 거예요. 아벨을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벨의 제물에 대해서 하나님이 결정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먼저가 뭐냐? 각 사람의 마음입니다. 존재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그 제물, 예배가 열납이 되거나 거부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헌금을 많이 드리니까 어 그래 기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두 렙돈 과부의 작은 예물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멘. 두 렙돈은 몇백 원이에요. 하나님이 몇백 원을 왜 기뻐하느냐? 과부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녀의 마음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녀의 헌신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부자가 두 렙돈 드리면 기뻐할까요? 아니요. 그거 다른 문제. 그러니까 시간과 예물 여러 가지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예배 때 우리가 시간을 내서 헌신하고 헌금을 드리고 하는데 그 속에서 사실 드려야 하는 거는 우리의 존재입니다. 아멘. 이 시간 속에 나를 드리는 거예요. 예물 속에 나를 드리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마음이 담기지 않은 거는 하나님이 안 속아요. 사람은 속아요. 누가 헌금을 많이 했으면 사람들은 와 대단하다, 아주 헌, 크게 헌신했구나 그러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은 기준이 달라요. 우리는 하나님과의 이 수직적인 관계를 사람들을 향한 수평적인 관계와 분리를 해서 다루는 경향이 많습니다. 신앙의 지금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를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는, 예수님에 대해서는 잘 알려 그래요. 예배를 야, 잘 드려야지 그러면 아멘 그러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 충성합시다. 아멘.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겠습니다. 막 이렇게 하는데 많은 헌금도 드리고 뜨겁게 예배하고 하나님이 무조건 그러면 기뻐하시고 열납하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니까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겠지. 근데 사람들에 대해서는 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사람에 대해서는 내, 내 기분대로 하는 거예요. 내 기분대로. 내가 기분이 나쁘니까 너한테 화내는 거고, 어? 내가 너는 좋아하니까 내가 이렇게 가까이 하는 거고. 사람이 사람에 대해서는 자기를 안 바꾸는 거예요. 말씀대로 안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잘못을 범해요. 성경하고 안 맞는 일들을 많이 합니다. 사랑하라 그러는데 미워하고, 축복해라 그러는데 저주하고, 예? 많은 잘못, 성경과 안 맞는 일을 행하면서 그게 별로 문제라라는 인식을 하지 못합니다. 그게 문제예요.
내가 남에게 화를 내는 게 문제라고 생각을 안 해요. 내가 남한테 욕을 한 거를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 다 그러고 살지 뭐. 뭐 사람이 뭐 완전할 수 있나? 이러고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뭘 좀 잘하려고 그러지만 사람에 대해서는 자기를 안 바꿔요. 십 년을 믿어도 이십 년을 믿어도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모든 것을 보시는 거예요. 그분은 진리이기 때문에. 아멘. 예수님은 인간으로 오셨지만 그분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분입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예수님은 외적인 것을 보는 게 아니라 마음속에 있는 미움을 보시고 그 미움이 표출되는 분노와 욕설, 이것까지 뭐라 그러시냐? 그거는 살인하는 악한 일에 속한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분노가 뭐냐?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미움이 뭐냐? 그 사람 죽었으면 좋겠다. 이게 미움이에요. 미움, 죽음의 에너지를 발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죽는 거죠. 욕을 하는 게 뭐냐? 축복하는 게 아닙니다. 저주하는 거지. 그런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것을 인간관계 속에, 마음속에 그대로 방치를 한 채 난 너 미워해, 응? 넌 재수 없어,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하나님께 와서 제단에 예물로 헌신하는 것을 하나님, 예수님은 거부하시는 거예요. 그만해라, 아서라, 그렇게 하지 마라. 먼저 인간관계에서 서로 간에 깨진 관계를 화목으로 바꿔라. 화목을 이루어라. 먼저 새로운 마음, 새로운 상태를 준비해라. 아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려면 하나님은 삶 전체를 보시니까 먼저 깨진 것들을 정비하고, 그래서 화목을 이룬 다음에 다시 제단 앞으로 돌아와라. 그래서 새롭게 예배를 드려라. 참되게 예배를 이어가라 라고 독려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예배냐 화목이냐 양자택일이 아닌 거예요. 예배를 드리지 마, 이게 아닙니다. 예배는 드려야 돼요. 다만 순서가 있는 겁니다. 먼저 화목, 수평적인 관계의 회복을 추구하고 그 다음에 참된 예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순서를 지키라는 거예요. 아멘. 이거는 여러분 깊이 들어가면 결국 사랑에 대한 요한일서의 말씀과 일치합니다. 자, 우리가 요한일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뒤로 넘어가서 요한일서 사 장. 자, 이렇게 말씀을 배울 때는 찾아봐야 돼요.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삼백구십삼 페이지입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굉장히 무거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부담스러운 말씀이에요. 요한 일서의 주제가 여러 가지 중에 이제 사랑이 중심에 있는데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아멘 합시다. 하나님은 아가페, 영원한 절대적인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뭐냐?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시고, 아멘. 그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우리 가운데 임했고, 그러면 사랑을 받았으니 사랑하라 이거예요. 용서를 받았으니 용서하라. 축복을 받았으니 복을 나눠라. 아멘. 예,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흘러가게 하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내가 받고 끝! 남에 대해서는 지옥같이 사는 거예요. 나는 복 받고 나는 건강하고 나는 잘 되고, 근데 남에 대해서는 이전과 똑같이 대하는 거예요. 변하지 않은 마음으로, 옛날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실까요? 아니죠. 그러니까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아. 미워해. 그러면서 하나님은 사랑합니다. 지금 그게 우리의 많은 모습 아닙니까? 예배 때는 주여 할렐루야 그러면서 보이는 형제, 이 사람 싫고 저 사람 싫고. 뒤에 나오지만 우리가 사랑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랑이 뭐냐? 세상에서 하는 사랑과 똑같은 거예요. 끼리끼리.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은 사랑하고 내가 싫은 사람은 싫어하는 거고, 거기에 갇혀 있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아니고 옛 피조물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순 속에 살다가 끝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예수를 평생 믿으면서 그렇게 살다가 끝나면 마지막에 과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뭐가 되겠냐 이거죠. 여러분은 마지막을 준비하기 위해서 말씀 앞에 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이 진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 저나 여러분이나 똑같이 쓰면 부끄럽고 힘들고 그렇지만 이 말씀을 비껴갈 수가 없어요. 이거를 소화를 해야 돼요. 아멘. 내 힘으로 하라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하느냐? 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이루어지리이다. 아멘. 따라합니다. 기도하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나는 사랑할 수 없으니 사랑하게 해주세요. 기도를 해야죠. 나는 하나님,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가 없으니 도와주세요. 기도를 해야죠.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져요. 가만히 있는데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져요. 절대 안 이루어져요. 믿음으로 싸워야 돼요. 순종해야 돼요. 자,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 뭐라 하냐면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게 생각이 나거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누구를 원망하거든, 그런 얘기만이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누구를 지금 미워해, 그러니까 가서 화해라, 이런 뜻이 아니라 상황은 더 깊은 거예요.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내 형제 중에 누군가가 나한테 원망을 하는 상황일 수 있다 이거예요. 그게 깨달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형제한테 뭘 잘못했겠죠. 그래서 상처를 줄 수 있고 그가 화가 났고 욕할 수도 있고, 그러면 아, 그건 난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이게 아니라, 응? 그 있잖아요. 때린 놈은 잊어버리는데 맞은 놈은 기억해. 그 꼴이에요. 나는 때, 내가 때렸는데 나는 몰라. 어떤 사람이 그래요. 막 말로 남을 갖다 아프게 해놓고 아유, 아, 잊어버려요. 나는 원래 화통해서 그래요. 나는 하나도 기억 안 해요. 어떤 분이 그래. 못된 놈이라고. 왜냐? 총 쏴서 남 죽여놓고 자기는, 자기는 기억이 안 난대. 그러니까 말로 막 남 상처 주고 아유, 나는 그냥 성격이 원래 그래요. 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 몰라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이제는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성숙해져야 돼요. 아멘. 따라합니다. 어린아기 때는 아무렇게나 해도 되지만 철이 들면 잘해야 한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초신자라면 내가 별짓 다 해도 다 받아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조금 이제 때가 되었으면 하나님이 요구를 하시는 거예요. 자, 이제는 성숙하자. 예수를 닮아가자. 아멘. 그러면 길이 좁아져요. 힘들어져요. 그게 정상인 거예요. 예수를 믿는데도 아무 제약이 없고 그냥 내 마음대로 살아. 맨날 나밖에 몰라. 좁은 길 아닙니다. 좁은 길 안 가면 천국 못 갑니다. 단호하게 말합니다. 내 마음대로 살고 천국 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를 따르는 자만이 천국 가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우리가 씨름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예배 드리다가 어, 아무개 형제가 나한테 원망을 할 수 있는 상황이구나 깨달아졌어요. 그러면 응? 적극적으로 그걸 살펴서 아, 그런 게 있을까? 경성을 해서 성령이 깨닫게 하실 때 그 깨진 관계를 두지 말고 가서 먼저 문제를 그걸 처리를 하라 이겁니다. 처리를 해야 된다. 그만큼 그게 중요한 거예요. 처리를 해야 돼요. 내버려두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방치한 게 너무도 많아 그런 게 많을 수 있어요. 여러분, 때가 되었습니다. 주일날 용서에 대한 말씀을 주시고, 또 이런 겟세마네 예배 때 이게 이어지고, 이게 뭐냐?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교회야, 교회야 잘 들어라. 성도야, 목사야 잘 들어라. 이제는 거룩해져라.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런 말씀을 안 듣고 그냥 우리가 자, 기도하면 소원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만 하면 편해요. 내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 누가 안 기뻐해요? 다 기뻐하지. 근데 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소원이 이루어지면 안 돼요. 주의 말씀이 이루어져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을 이루는 분이 아니에요. 그분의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그거를 명심하시고 오늘 이제 우리가 예배 상황에서 하, 참된 예배가 뭐냐? 하나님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관계들 너무도 어려워요. 예? 사람 관계가 제일 어려워요. 사람과의 관계가 지옥일 때가 많아요. 지옥은 다른 사람들입니다. 이런 철학자가 한 말이 있는데 지옥이 뭐냐? 남하고 사는 게 지옥이라 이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 지옥의 관계를 천국으로 바꾸라는 거예요. 은혜의 능력으로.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위해서, 그게 세상의 빛입니다. 그게 세상의 소금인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유는 은혜를 주시려고 하기 때문인 거예요. 따라합니다. 은혜가 임하면 능치 못함이 없다. 그러니까 마음을 바꾸세요. 태도를. 말씀을 이렇게 아 힘들어 이러지 말고 말씀이 이루어지리다. 도와주세요. 예? 말씀의 길을 갈 때 아, 또 이 길을 가야 돼 이러지 말고 이때라 그러고 뛰어가는 거예요. 은혜를 주세요. 그러고 막 뛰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쭉쭉쭉 나갈 수 있어요. 아멘. 말씀 앞에 태도를 바꾸라는 거예요. 말씀을 주세요. 이루겠습니다. 이러면 쫙쫙쫙 가는 거예요. 근데 맨날 뺀질대고 말씀하면 또 딴짓하고 삐졌다 그러고 맨날 그러면 광야 맴돌다 끝납니다. 광야 맴돌다 거기서 죽는 거예요. 이제는 때가 되었습니다. 요단을 건너. 아멘. 말씀의 길로 쭉쭉 나가십시오. 하나님, 화목을 이루고 싶습니다. 용서하겠습니다. 예수님 닮아가겠습니다. 힘을 주세요. 그래야 사람들이 깨어나는 거예요. 저 사람 봐라. 야, 예수님을 믿으니까 저렇게 가는구나. 나도 가야지. 선한 영향력을 행하는 거예요. 그런 자들이 많이 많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좁은 길입니다. 기쁨으로 가기 원합니다. 은혜의 능력으로 달려가게 하소서. 예배가 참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이 만져지게 하시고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화목을 이루게 하소서. 어떤 사람과도 아버지여 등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로서는 최대한 모든 사람과 화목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형제들의 마음을 살피는 지혜를 주옵소서. 능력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